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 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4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우리나라 중형 세단 중에 가장 인기 많은 기아 신형 K5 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소나타와 같이 택시로도 많이 이용하는데 60만, 70만까지도 소모품 잘 관리해주면 전혀 무리 없이 운행할 수 있는 충분히 인증이 된 자동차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최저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 LPI 렌터카 옵션이지만 렌터카 아닌 영업이력 안 찍혀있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865만원, 15년 최초 등록에 11만 4천 킬로 주행거리, 괜찮은 차량이죠. LPGI이기 때문에 연료 효율도 굉장히 좋습니다. 렌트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회색 진그레이라고도 하죠. 내구성이 증명이 돼버린 차량이죠. 운전석 그리고 2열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공간감은 넉넉합니다. 부족함 없이 넉넉한 공간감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운전석, 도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사이드 백미러, 룸미러죠. 룸미러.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 찾고 계신다면 이 차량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 이력 없고, 이력 없습니다. 침수, 화재, 렌트, 영업용 하나도 안 찍혀 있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판금 하나도 안 찍혀 있죠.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불량, 미실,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는 정말 가성비 그 자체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1.7 디젤 프레스티지 945만원, 17년 최초 등록의 주행거리 11만 1000km, 경유 차량입니다. 경유 1.7 경유.
출력과 연비 좋은 세단 찾으신다 하시면 이 차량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감 좋죠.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네요. 깔끔하네요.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핸들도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정말 양호합니다. 계기판 시인성 정말 좋죠. 기어봉, 도어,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정말 잘 나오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2열 공조기, 그리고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2.0 가솔린 프레스티지죠. 2.0 가솔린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 휘발유 차량이죠. 1025만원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8년 최초 등록에 주행거리 13만 2천 킬로, 주행거리 많게 느껴지지만 가격이 그만큼 저렴하죠. 휘발유 차량 검정색, 굉장히 차량 이쁩니다. 디자인은 정말 이쁘죠. K5 정말 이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 굉장히 깔끔하고 넓죠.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핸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그리고 기어봉, 도어, 그리고 미끄럼 방지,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지요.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굉장히 컨디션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정말 좋죠. 그럼 제가 준비한 마지막 차량, 가성비 차량도 살펴보겠습니다. 2.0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 되겠습니다. 시운전 강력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1104만원, 잡소리 일절 없고 경정비 완료된 차량입니다. 15년 최초 등록에 10만 7천 킬로 되겠습니다. 차량 저희 상품화 작업하면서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죠. 진남색이죠. 청색이라고도 하고 남색이라고도 하죠. 진한 남색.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공간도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네요. 그리고 핸들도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계기판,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기어봉, 도어, 그리고 미끄럼 방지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조기, 그리고 엔진룸, 타이어 휠까지 휠 상태 굉장히 좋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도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저희 날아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